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부이미 씨가 했던 게임인데 그때가 약간 그건데 근데 이게 소리가 없어서 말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왠지 모르게 중독성 난데요. 개미는 일하면서 5달러씩 벌고 있습니다. 한 명이 나타나고 도와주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게임 무슨 왠지 모르게 중독성이 있다. 중독성이 있네. 중독성이 좀 많은 게임이. 근데 개미가 많아야 좋겠죠? 소리는 하나도 없어.
좋은 살생님이 죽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결전의 날이 다가왔.
재미가. 여러분들 뭐 했으면 좋겠습니까? 오랜만에 하겠습니다.
이반은 드디어 살생님을 죽일 수 있을까요? 하지만 이 정도로는 끄떡없는 살생님.
이거는
그런데 약속과 달리 학생들이 물 공격까지 합니다. 물은 살생님의 약점 중 하나죠. 과연 살생님은 학생들의 총공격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
자, 갑니다.
영화 암살 도시.
자, 갑시다. 덤비세요. 당 아저씨! 아, 나도 아저씨지. 용문 아저씨! 전문적인 아저씨인가요? 목치기 이겼다. 야하. 이거 쉬운데. 네. 유튜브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작권 걸려요. 그 대신 그냥 유튜브 제가 자주 보는 유튜버 이름만 알려드릴게요. 마플, 훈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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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터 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주키니도 포함이에요. 금방 저 사람 진짜 못했다. 지금.
저 좀 살려주세요. 아, 근데 이 게임을 하면 단점이 있어요. 캐릭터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. 최대한 빨리 끝내드릴게요. 아, 오, 차, 와, 차, 덤벼야. 이 광고 9 아닙니까? 9 매일벙치. 갑시다. 이번엔 돈을 진짜 많이 벌어볼게요.
아, 진짜 하다 보니까 말이 안 나와요. 아, 제발. 오이모, 아, 이모가 있는데, 오이 이모 할머니가 이제 못한대요. 왜냐, 할머니가 짜증납니다. 아, 진짜. 미술 시간 때도 엄청 도와주던 분이었는데, 할머니가 자른답니다. 그래서 자르지 말라고 했더만 할머니가 무조건 자르야 된대요. 뭐 도둑질 한다고 하면서. 근데 알고 보니까 진짜 아니네. 할머니가 도둑질한 거였어요. 진짜 우리 이모 할머니 어떡하죠? 지금 이제 보고 싶. 이모 할머니가 지금 볼 수가 있다면 보겠습니다. 할머니 지금 보고 싶습니다. 이모 할머니 무조건 언젠간 보고 말 것입니다. 아, 진짜 제발.
아무튼 이런 공각이 있습니까? 아, 아닙니다.
게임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 너는 먼저 작은 물고기를 먹고 자신의 팀을 키워야 한다. 서두르지 말고 상대와 맞서라. 앞에 상대 등급은 나의 등급보다 낮다. 어서 가서 처치하라고. 하하, 세 상대를 연속으로 해치우고 나는 정말 기쁘다. 너도 이 게임을 좀 해봐.
오늘은 끝내보았군요. 오늘은 엔드카드를 만들게요. 엔드카드.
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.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.